안녕하세요. 경희보궁한의원 정명주 원장입니다. 오늘은 일반적이지 않은 다낭성 난소증후군 케이스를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이전에 다낭성 난소증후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인슐린 분비랑 연관이 있으니 규칙적으로 먹고 근력 운동하고 수면 패턴과도 상관이 있으니 낮에 활동하고 밤에 자야 한다라는 너무 엄마의 잔소리 같은 말을 반복했었는데요. 오늘은 조금은 다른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우선 케이스를 말씀드려 볼게요. 20대 초반의 여성분이고 혈액검사상 FSH와 LH의 비율이 1대 3이 넘는 다낭성 난소증후군 경향을 보였고 약간 높은 농도의 프로락틴, 정상 범위의 에스트라디올, 테스토스테론, 갑상선 호르몬을 보인 데 반해서 DHEAS 수치가 상당히 좀 높은 편이었습니다. 좀 어려운 얘기가 되기는 할 텐데 잠깐만 <laughs> 할게요. 남성 호르몬의 일종인 DHEAS는 디하이드로에피안드로스테론 황산염이라는 말의 줄임말인데요. 너무 길어요. 보통 체내에서 테스토스테론이나 안드로스테디온 같은 남성 호르몬으로 대사되거나 에스트로겐으로도 변화할 수 있는 호르몬인데 다낭성 난소증후군에서는 있을 수 있는 결과입니다. 요거에 대해서 조금 더 이해하고 싶다면 그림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좀 복잡합니다. <laughs> 왜 다낭성 난소증후군일 때 DHEAS나 17수산화 프로게스테론 등을 검사하는지 알 수 있는 표인데요. 사실 이 표는 pregnenolone steal이라고 해서 스트레스와 성호르몬의 관계를 설명하는 그림이기도 합니다. 만성 피로나 스트레스 상황에서 호르몬 불균형이 어떻게 발생하는지 설명하는 방법인데요. 흔히들 스트레스 많이 받으면 코티솔 분비된다라고 알고 계시죠. 스트레스 상황에 이제 대처를 하기 위한 것인데 이 그림에서도 붉은색 화살표로 코티솔 생성 경로가 우세해질 경우 프로그네놀론, 테스토스테론, 에스트로겐 등 다른 호르몬 생성에 영향을 주어서 호르몬 불균형이 이제 발생한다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표가 너무 복잡하면 다른 표로 하나 보여드리면 이 표도 역시 좀 <laughs> 복잡해요. 저도 이 과정을 모두 이해하고 있는 거는 아닙니다만 여튼 혈액검사 결과는 다낭성 난소증후군일 때 나타날 수 있는 수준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 표를 보여드린 이유는 스트레스 상황에 장기적으로 노출된 것이라는 설명으로도 좀 끼워 맞출 수도 있는 상태다라는 거를 좀 보여드리기 위함이기도 한데요. 우선은 혈액검사 결과는 그렇게 나왔고 다시 케이스로 얘기를 돌아가 보자면 이제는 본인의 이야기를 들어볼 차례입니다. 이전 케이스에서도 말씀은 드렸지만 다낭성 난소증후군 환자분들은 히스토리를 체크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현재까지 본인에 대한 이야기를 좀 꼼꼼하게 듣고 문제가 될 만한 요소들을 찾는 게 치료의 시작이자 끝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기 때문인데요. 일단 이야기를 들어보니 초경 이후에 고3까지는 그래도 최대 2달 안에는 월경이 있었습니다. 근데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이제 다시 시험을 준비를 하면서 문제가 생겼어요. 굶으면서 체중을 8kg를 빼버렸어요. 그리고 곧바로 찾아온 요요. 그 해에는 거의 월경이 없다시피 하면서 소량의 갈색 출혈 이렇게 묻어나는 게 1년에 한 3번 정도 되는 수준? 그렇게 1년을 보내고 다음 해에 이제 학교를 가면서 체중 조절을 다시 했어요. 그렇게 했더니 월경 빈도가 조금은 늘어나서 이전처럼 1년에 한 6회 정도는 월경이 찾아왔습니다. 그 다음 해에 <laughs> 또 심리적인 스트레스가 심해지면서 체중이 또 늘었어요. 그러면서 다시 월경은 드문드문, 이야기만 들어보면 전형적인 식이조절이랑 무리한 다이어트로 인해서 발생한 월경불순으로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실제로 식사 패턴도 아주 불규칙적인데다가 집에서 거의 밥을 안 먹고 라면이나 음료수 등의 식사가 대부분의 생활인데다가 밤늦게 자고 오후에 일어나는 전형적인 식사랑 생활 불규칙 요인이 너무 뚜렷했으니까요. 그러나 이 케이스가 그렇게 전형적인 다낭성 난소증후군이었으면 제가 제목을 그렇게 이렇게 일반적이지 않다라고 얘기를 하지는 않았겠죠. 뭐 pregnenolone steal이라는 떡밥 아닌 떡밥을 어렵게 던지지도 않았을 거고요. 이제 어떻게 전형적이지 않은지에 대해서 좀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이야기가 조금 길어질 수 있는데 한번 계속 살펴볼게요. 일단 환자분의 이야기를 들으면 집중이 되는 거는 무리한 다이어트 요요에 이렇게 꽂힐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현재도 상당히 불규칙한 생활이 유지되고 있고 같이 오신 어머님의 이렇게 바닥이 꺼질 듯한 한숨은 그 결론에 종지부를 찍어줬어요. 아무리 옆에서 잔소리를 해도 잘 안 먹힌다고 하면서 이렇게 따님이랑 막 싸우고 진료실에서도 막 티격태격 동생과 비교를 하면서 동생은 어머님과 생활 패턴이 비슷해서 얼마나 편한지 모르겠다라고 이제 비교까지 하니 환자분은 입이 있어도 할 말이 없는 얼굴이 이렇게 불그릇하게 달아오르더니 눈물이 뚝뚝 흐를 정도로 본인이 뭔가 잘못해서 몸이 망가졌다라는 그런 죄책감에 고개를 들 수가 없는 상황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불규칙한 식사에 수면, 그리고 전혀 하지 않는 운동, 체성분 분석상의 근육량의 2배를 훨씬 넘는 지방량, 이런 것들을 보고 있으니 이제 생활을 완전히 리모델링 해야 되겠다라는 의지에 불타서 저도 <laughs> 역시 강하게 생활관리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전에도 말씀드렸듯이 규칙적인 식사, 단백질 섭취, 근력 운동, 12시 이전에는 자고 햇볕을 많이 쐬면서 낮에 활동을 하세요. 이전 다낭성 난소증후군 다이어트 방법이나 또는 생활관리 방법 영상에서도 설명은 드렸었는데요. 이런 이야기들, 어머님이 따님께 하고 싶어하는 그 말이 제 입을 통해서 나오니 어머님은 대변인을 <laughs> 얻은 것 같은 그런 기쁨인 반면 따님은 완전히 죄인으로 낙인이 찍혀버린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방향으로 목표를 정하고 한약 처방이나 침, 약침 치료를 하면서 일주일에 한 번씩 만나서 생활 관리를 잘 하고 있는지 체크를 했습니다. 당연히 생활을 뒤바꾸려고 하니 힘든 부분이 없지 않았겠죠. 그래서 음식 조절이 힘들면 시판 식사를 권유를 하기도 하고 먹는 사진을 다 찍어서 어떻게 먹고 그 내용을 좀 공유를 하기도 하고 운동하는 걸 어떻게 하는지, 무슨 채널을 어떻게 보고 어떤 운동을 하는지, 운동 시간이랑 또 코로나 때문에 온라인 수업 받으면서 활동량이 줄어드니 집에서는 이러이러한 생활을 하세요.
라는 본인에게 필요하다고 생각이 되는 모든 방법은 다 동원을 했습니다. 그렇게 하고 나니 이후에 난포도 관찰이 되고 배란도 되고 자궁 내막도 두꺼워졌죠. 그리고 본인은 좀 힘들긴 하지만 강력한 식사, 운동, 생활관리로 그러니까 월경 주기를 찾아가고 있다고 판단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월경 주기가 너무 길었어요. 본인도 월경이 완전히 없는 거는 아니라서 뭔가 호전이 되는 것 같은데 두 번째, 세 번째 월경도 주기가 40일을 넘겨서 뭔가가 풀리지 않은 매듭이 있는 것 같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특히나 이제 주변 환경 변화, 가족이 좀 아프다거나 무슨 변수가 생기는 경우에는 배란이 된 이후에도 30일 넘게 월경을 하지 않아서 고민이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이전에 이제 다낭성 난소증후군에 대해서 그러니까 정상 월경 주기 이런 것들을 설명하면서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월경 주기가 불규칙할 때에는 배란이 될 때까지의 시간이 불규칙하고 배란이 된 후에는 그러니까 월경이 시작될 때까지 2주 정도의 기간이 유지되는 게 일반적입니다. 요 보여드리는 그림처럼. 그래서 다낭성 난소증후군 환자분들을 볼 때에도 이 질환은 큰 범주에서 보면 배란장애이기 때문에 배란이 정상적으로 되는 양상이 관찰이 되면 월경 주기를 찾는 경우가 일반적인데, 이분의 경우는 배란이 된 이후의 기간 또한, 물론 배란될 때까지의 기간도 약간은 불규칙하긴 했습니다만 배란 이후의 기간 동안 좀 불규칙했습니다. 뭔가 덜 맞춰진 퍼즐이 있는 것 같은 꺼림칙한 <laughs> 그런 느낌이 떠나질 않았어요. 그래서 그동안의 치료 경과를 살펴보고 놓친 게 없는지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다른 질환들도 그렇겠습니다만은 다낭성 난소증후군 환자분들의 치료를 할 때는 좀 진료 메모를 본인의 표현을 그대로 옮겨놓는 편이에요. 사소한 것들도 그냥 일기 쓰듯이 이렇게 적어두는 편인데, 그동안의 진료 내용을 한번 쭉 살펴서 내려가는데 메모들이 복통, 설사, 자고 일어나도 피곤해요, 어깨가 아파서, 발목을 다쳐서, 이렇게 병원에서 무슨 조직 검사를 하면서 이렇게 결과 받을 때까지 3주 동안 계속 설사를 해요. 차트에 컨디션이 좋아졌어요, 몸이 가벼워졌어요, 체력이 좀 생긴 것 같아요 라는 말은 거의 안 보이고 20대 초반의 분인데 설사, 피로는 반복되고 조금만 다른 운동이나 생활을 해도 어깨, 손목, 발목 이런 관절은 쉽게 다치고 그런 다친 관절은 정형외과에서 치료를 받아도 한 달이 넘게 걸려서 젊은 사람 치고는 잘 안 낫는다는 소리를 듣고 식사를 그렇게 규칙적으로 하고 정해진 음식을 먹는데에도 설사는 너무 무작위적으로 반복이 되고 운동을 그렇게 열심히 하는데도 체중의 변화가 없었어요. 그리고 정해진 시간에 충분히 잠을 자고 나도 피로가 풀리질 않았습니다. 그래서 뭘까 싶어서 좀 시간 여유가 되는 날을 진료를 좀 잡아서 어머니 없이 본인하고만 편하게 이야기를 해볼까 싶어서 좀 대화를 하기를 시작했어요. 5분, 10분 이렇게 이야기를 이어가는데 이렇게 먹고 운동을 하고 생활을 하는데 그래서 좋아요 라는 말보다 이건 이래서 안 되고 저건 저래서 힘들고 이렇게 피드백 오는 느낌이 어딘가 이렇게 막 맞지 않는 옷을 억지로 입히고 있는 듯한 그런 기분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초진으로 오셨을 때 이렇게 작성하는 설문지를 보고 이전 생활을 다시 한번 살펴봤죠. 밤늦게 집에 들어와 다음날 점심때까지 자고 식사는 주로 오후나 저녁에 밖에 나가서 친구들과 외식을 하는 게 전부였던 생활. 그럴 때 소화기 상태나 컨디션을 물었더니 하루에 한 끼를 먹거나 친구들과 간식이나 분식 같은 걸로 끼니를 대신해도 설사를 한 적도 없고 더부룩하다고 소화가 이상했던 적도 없다고 합니다. 밤늦게 자지만 오히려 푹 잤고 지금처럼 일부러 정해진 시간에 자려고 노력하지 않아도 되니 오히려 빨리 잠들고 새벽에 집중이 잘 되는 시간에 공부를 하고 할 일을 할 수 있어서 오히려 능률도 더 높았다고 합니다. 본인에게 가장 맞는 생활에 대한 이야기를 해서일까요? 이야기를 하는 게 약간 좀 목소리에 <laughs> 생기가 도는 것 같기도 했어요. 그래서 차트를 다시 쭉 살펴보니 월경이 늦어졌던 시점에는 누가 아프다거나 또는 병원 검사 결과를 기다린다거나 장염이나 스트레스로 인해서 소화기 증상이 안 좋아진다거나 몸살이나 감기 이런 걸로 어딘가가 아팠어요. 이야기를 들으면 들을수록 익숙하지 않은 환경이나 신경을 써야 하고 편안하지 않은 상황에서는 몸이 어딘가가 탈이 나는 상태가 됐던 거였죠. 그렇다면 오히려 규칙적으로 생활을 유지를 해야 하고 이렇게 이걸 먹어야 돼요, 이 시간에 자야 돼요, 이거를 운동을 해야 돼요 라고 하는 것이 오히려 본인에게 편안하지 않았다면 그런 것들이 더 자극제가 되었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첫 번째로 편안하고 익숙한 생활을 하는 것이 본인에게 맞는 생활 패턴이었고, 두 번째로는 그런 생활 이외에도 일상적으로 있을 수 있는 스트레스 상황, 가족들이 아프다거나 병원 검사 결과를 기다리거나 코로나가 유행을 하는 그런 상황, 이렇게 생활이 완전히 뒤바뀌는 그런 상황들이 다른 사람들보다는 좀 긴장을 과도하게 만드는 그런 편이었던 것인 거죠. 그래서 처방 계열을, 한약 처방을 전혀 다른 몸을 조금은 편안하게 이완시켜 줄 수 있는 형태로 도움을 주도록 바꾸고, 생활 역시 본인이 그냥 편한 방식으로 해보세요 라고 생활의 고삐를 그냥 풀어주었습니다. 집밥 먹기 싫으면 그냥 외식하고, 코로나 상황이어도 친구들 한두 명 정도는 수시로 만나러 나가고, 편한 생활 한번 해보세요. 억지로 운동하지 마세요 라고 해봤죠. 그렇게 2주가 지나고 진료실에서 다시 만났는데, 그동안에 이제 생활 이야기를 들어보는데 좀 이야기를 하는 뉘앙스가 좀 편안해 보였어요. 물론 설사나 복통도 없었고요. 월경 주기는 이전보다도 조금은 더 짧아졌어요. 그래서 이분에게는 오히려 너무 규칙적인 생활을 요구한 게 문제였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다음번 상담에서는 어머님도 같이 오시라고 해서 말씀을 드렸죠. 따님은, 환자분은, 본인은 신체 시계가 본인 나름의 것이 있는 것 같으니 가족들의 기준을 따님께 너무 강요하지 않으시는 게 좋겠어요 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어머님은 한숨을 <laughs> 깊이 내쉬는 반면 따님은 이렇게 씩 미소를 띄우시더라고요.
그래서 본인에게 맞는 생활을 좀 찾아가 보십시오 라고 얘기를 드리게 된 게 이분의 치료 방식 중에 약간 좀 핵심이지 않았을까 싶어요. 한의학적인 치료의 특성이자 가장 큰 장점이 저는 개인 특이성에 맞출 수 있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흔히들 내 체질에 맞는 치료라고는 하죠. 물론 이런 특성은 대단히 연구가 불가능하다는 것이 가장 큰 단점을 만들어내기도 하는데, 같은 질환이라고 하더라도 처방과 치료법이 다릅니다. 다낭성 난소증후군 환자가 온다고 해서 월경주기 맞추면 되니까 뭐 야즈나 야스민 이런 걸 루틴으로 이렇게 주는 것이 아니라, 뭐 피임약으로 이렇게 조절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을 분석하고 이해해서 치료 방법을 세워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전 영상에서 다낭성 난소증후군의 뭐 여러 병리적인 기전과 그거를 개선하기 위해서 식사, 운동, 생활관리 이런 것들을 설명하면서 아주 모범적이고 이렇게 대표적인 정답을 적어두었지만 그 답이 모두에게 해당되는 것은 아닙니다. 다낭성 난소증후군 환자분이 100명이 오면 100가지의 답이 있을 수 있다는 것에 늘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좀 어렵기는 하지만 그 방법이 맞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 환자분의 경우 규칙적인 생활을 너무 강요한 게 오히려 스트레스 요인으로 전 작용을 했다라고 생각을 해서 오히려 그 부분을 조금은 편하게 만들어줬더니 오히려 더 조금은 속도가 나고 정상 범주에 약간 근접한 형태의 월경 주기를 회복했어요. 물론 이 케이스 환자분께 고삐를 풀어드렸다라고 해서 생활을 아주 무분별하게 한 것은 아닙니다. 그래도 지켜야 할 선은 있어요. 오해는 마시길. <laughs> 다낭성 난소증후군에 대해서 너무 다이어트를 해야 돼요, 식사 조절을 해야 돼요, 운동을 해야 돼요, 이런 정해진 루틴대로 꼭 맞춰야 돼요 라는 게 아닌 좀 다양한 이해가 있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요 이야기를 드리게 되었어요. 영상에 대한 댓글을 이렇게 봤었을 때 식사나 이런 것들 이렇게 하라고 해서 도움이 많이 돼요. 근데 하는데도 안 돼요. 이런 댓글들이 종종 있는 것 같아서 본인에 대한 이해가 조금은 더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이렇게 이 케이스를 말씀드리게 되었습니다.
다음 기회에 다낭성 난소증후군에 대한 좀 다양한 유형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릴 텐데요. 다낭성 난소증후군이라는 진단을 받았다고 해서 이렇게 식사생활은 또는 운동은 이렇게 해야 된대 라는 게 모두에게 적용되는 것은 아닙니다 라는 것을 말씀드리기 위한 것이기도 합니다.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